사 레인에서 뜁니다. 월촌중학교 권예은 디펜딩 챔피언. 출발했습니다. 자, 초반 스타트 삼 레인 빨랐고요. 사 레인의 권예은이 치고 나옵니다.
네.
권예은이 조금씩 밀고 나옵니다. 자, 사 레인 권예은 빠른데요. 권예은의 기록이 주목됩니다. 권예은 들어옵니다.
아주 피지컬도 가지고 있고 또 리듬도 가지고 있고 또 거기에다가 유연성까지 보유한 선수고요.
예.
자, 세종중학교 임지수 선수가 은메달을 차지하고 서중중학교 서하늘 선수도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.
자, 세종중학교 두 명의 선수가 또 은메달과 동메달을 나눠갔네요.
네.
자, 디펜딩 챔피언 권예은 선수 이 년 연속 이 대회 또 챔피언의 자리에 오릅니다.
앞서 이제 육상의 이제 국가대표를 오랫동안 지도했던 어, 이준 선생님을 만났어요.
예.
스탠드에서 권예은 선수 이야기를 오랫동안 했는데 상당히 그 국가대표 지도했던 이준 선생님도 권예은 선수를 높게 평가하더라고요.
그렇군요.